미겔, 어, 할아버지가 슈퍼스타다 보니까 <laughs> 평판이나 명성을 중시해. 헥토르 말만 듣고 오해하지는 말아라.
복을 훔치려고 헥토르 아저씨를 죽인 거예요?
<laughs> 진짜 믿는 건 아니지? 그렇지.
저는 아, 아니요. 모두 할아버지를 보고 좋은 분이랬어요. 집에 가고 싶어요. 축복해주세요.
이봐 경비, 미겔도 데려가. 여기에 눌러 살 거라는구만.
네? 우린 가족이잖아요.
그래서 헥토르는 단짝 친구였어. 성공은 그냥 얻어 주어지는 게 아니야, 미겔. 어떤 난관이 있어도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라면 기회를 잡아야지. 무슨 말인지 알지?
안 돼! 안 돼!